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이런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미래가 막막할 때에는 돌보시는 목자이신 여호와 라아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공급이 불안할 때에는 미리 준비하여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문제가 너무 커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막막함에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에는 평안의 하나님이신 여호와 샬롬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때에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적진에 갇혀 오도 가도 못하게 된 군인 같은 신세가 되었을 때에는 승리가 되신 하나님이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행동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으로 찾아오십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시편 삼십사 장 삼 절.